자기자기 보자기들아, 내가 이 보석함 하면서 말이야, 요즘 도파민 중독이 날로 심해지고 있다.
선배님은 중독된 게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어? 뭐? 뭐?
도파민, 남자, 알코올.
아. 와.
근데 갑자기 왜 도파민 타령이세요, 선배님?
이 쓴배 좌우명이 뭐겠어? 잠은 죽어서 자고 곧 죽어도 보석만 찾자 이거잖아.
와, 진정한 남미계. 와, 저 남자에 미친 게이.
아, 그래서 오늘 자기자기 보자기들의 도파민을 또 한 번 자극할 내 신상 보석을 소개할까 해. 와, 근데 나도 이 보석 실물을 처음 봐요. 너무 떨려.
오랜만에 또 이렇게 신상 보석 나온다 그러니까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힌트를 주자면 말이야, 우리 보석함 댓글 중에 이 이름이 가장 많이 올라가 있다.
어?
아, 이 보석 불러달라. 하도 항의가 빗발쳐서 야, 요거 요거 실물 봐야 되겠다.
뭐야, 키 뭐야? 어, 안녕하세요. 어, 오, 키가 엄청 크세요.
어, 키미세 손 좀 한번 마주 잡아봅시다.
이쪽으로. 어? 와, 손 진짜 크다, 뭐야.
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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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자, 오늘의 신상 보석, 도파민 보석, 아우! 나와라! 예! 어, 내 멍멍이! 어, 멍멍이! 아우, 아우, 아우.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보고 싶다, 주아. 어, 주완이, 우리 주완이. 어머, 어머.
어,
저기요.
네, 선배님.
내가 한다고 너까지 다 하지 마. <laughs> 자, 앉으시죠. 아, 자기자기 보자기들아, 오늘 우리 이 보석 말이야. 연애 지상주의 구역이라는 비엘 드라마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비엘 팬들의 마음을 훔쳤던 바로 그 보석. 나의 삶, 나의 뮤즈, 나의 전부, 나의 멍멍이 이공이사 주목해야 돼. 배우 차주완이야! 와!
Oh my God, my B L, my love, my 주완.
와. 자기자기 보자기들을 위해서 인사해줘요.
자기자기 보자기님들 안녕하십니까? 배우 차주완입니다.
와!
어, 아, 진짜 멍멍미 느껴진다.
자, 우리 주완이 보석함 좀 본 적이 있나?
저는 거의 다 챙겨봤습니다.
우와, 내가 나올 거라는 그런 예상이 좀 왔었나? 필이 와야 되는데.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
응.
그냥 아직까지는 제가 보석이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음, 아, 걱정이 많이 되셨구나.
너무, 너무 좋은 것보다 일단 걱정이 많이 했어요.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엄마 나 보석이 맞아? <laughs> 물어보면서
어머, 엄마가 걱정하던가?
전쟁터에 보내는 느낌 날 것 같긴 해요.
어머니, 아버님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또 주완이 저희가 예쁘게 포장해서 집으로 안전하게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지금 혹시 긴장한 거 아닙니까? 떨리는 거 아닙니까?
아, 너무 떨려요. 살면서 이렇게 떨어본 적이 없는데.
아, 진짜요?
어...
걱정하지 마세요. 해치지 않아요.
아 진짜요? 아, 해쳐도 돼요?
해칠 수도 있어. 어. <laughs> 잠깐만요. 아, 아, 봤어?
어, 어.
어, 우리 플라팅하고 있어. 뭐야 이거?
보통 내기가 아닌걸?
어.
자중해. 네. 어? 진짜 진짜 보석함 댓글 지분이 차주완 차주완 우리 차주완 오빠 왜 섭외 안 해주냐 난리를 쳐가지고.
팬분들 사랑합니다. 덕분에 나오게 됐고요.
니네 팬 애들이 조금 극성 맞나 봐. 팬클럽 이름 뭐예요?
팬덤명은 찻잔입니다.
찻잔?
찻잔?
찻잔.
어, 귀여워.
찻잔.
찻잔.
네.
어? 왜 찻잔일까?
제가 차주완이잖아요.
오.
그러니까 차주완을 빨리 해서 차주완, 찻잔, 찻잔 이렇게 돼가지고.
찻잔. 어, 귀엽다.
수원 성취해서 좋겠어요, 찻잔 여러분. <laughs> 초대됐어요, 보석함에.
아니, 주완씨
네.
음.
뭐 석천 선배한테 할 말 있었다고 하던데.
뭐, 뭐.
아, 보고 싶었습니다.
어.
진짜.
얘는 flirting을 그냥 계속 날리네.
그니까요.
습관이야.
음.
뭐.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잠깐, 뭐야?
아, 야! 잠깐만! 잠깐만, 타임! 야, 주완이 코 찌끗하는 거 못하게 해. 내가 못 쳐다보겠잖아. 귀여워 죽겠어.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자꾸 코를. 아우, 심장 떨려. 아니, 저랑 뭐, 뭐, 뭐가 할 말이 있나요?
이천십구 년도에 이태원 기억하세요?
응. 이태원 십구 년도?
네.
추파를 던졌어요, 혹시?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이태원에서 레스토랑에서 알바를 했었습니다.
응? 응.
예.
어.
그래서 이제 퇴근하고 친구랑 이제 집에 가던 길에, 네, 가던 길에 선배님이 친구랑 라면 사주겠다 하셔가지고,
밤에? 응. 응. 잠깐만, 잠깐만. 야, 내가, 내가 그런 애가 아니야.
와.
무슨 라면을 먹고 갈래를 내가, 너, 어.
아, 그러니까 그 라면이 아니고 거기 주변에 라면 맛집이 있었습니다.
아, 그 집, 어, 일본 라면.
그래가지고 네, 그래, 네, 맞아요.
아.
갈래는 닫아가지고
아,
다행이다.
닫았다. 그럼 술 먹으러 가자 하셔가지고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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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머, 웬일이야. 라면에서 술로 넘어갔어?
저기요.
와.
저 주한이 다시 집에 보내요.
라면 먹고 갈래? 나 안 되니까 이제 술 먹고 갈래?
네.
이렇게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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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래가지고 저랑 친구는 워낙 선배님이 좋아했어가지고 아, 좋아요 하고 이제 술집에 가서 술을 먹으면서 대화를 좀 많이 나누고
예.
어.
매번 똑같은 레파토리긴 해요.
야.
직업이 무엇이냐 여쭤보셔서
음.
어, 어.
그때 당시에 이제 모델을 시작한 지 막 했어요.
예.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모델을 한다 이러면 연기해볼 생각은 없냐.
그 얘기도 하셨어요.
그 이야기 하셨죠?
네, 하셨어요.
백 퍼센트 역시나
사진을 찍으시고
아, 같이.
아, 아니요.
내가?
네, 저, 저, 아, 번호 여쭤보신다.
아, 번호.
거의 뭐 개인 사진전처럼 이렇게 사진을 찍어가지고 이렇게 저장하시고. 이천십구 년으로 검색해보면 진짜 있는 거 아니에요, 선배님?
차주완.
아,
차주완이 안 나오는데?
없잖아.
이름, 이름이 바뀌었어요.
어?
아, 본명이 있으시구나.
네, 네네네.
본명, 어, 본명이 뭐예요?
백선우요.
선우. 너희 자식.
<laughs>
너 거기 레스토랑에서 알바했지?
맞아요.
야스인가?
맞아요, 맞아요.
이름이 야스예요?
어, 와이 에이 에스인가?
야스?
어, 야스.
<laughs> 어, 있네, 모델 이태원.
아스.
잠깐만, 정확하게 백선우 모델 이태원 야스.
사진!
사진까지!
사진! 어머!
이때 되게 순수하게 생겼다, 그죠?
아! 어머, 얘였구나.
맞아.
뒤에 끝자리 칠공구공.
네, 맞아요.
안 바뀌었어?
바뀌었습니다.
아이씨. 자, 다시 찍어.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어머, 이렇게 찍으면 어떻게 저장하는 거니?
<laughs>
이게 공일공 해가지고 어머, 방송 중에 뭐 하는 거야?
번호 따기.
잠깐.
여러분, 제 눈이 보석이에요. 되잖아요, 다들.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주완이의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보석함의 하이라이트 쌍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죠?
네,
긴장됩니까?
떨립니다.
지금 본인의 매력을 지금 이제부터 샅샅이 뒤져볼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에...
낱낱이 파헤칠 거예요.
자, 갑니다!
Ready?
Let's go!
Go. 우와. 어머나 세상에. 어머, 야, 기럭지 뭐야 진짜.
일단 기럭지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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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기럭지에서 나오는 이 자신감.
뭐야? 어, 이 신발 사이즈 뭐야?
와우.
어머, 이거 뭐야?
발이 몇 사이즈예요?
구십입니다.
왜요? 왜? 나 놀랬다. 뭐야? 야!
저 손발 큰 사람 좋아하거든요.
아,
손은 조금 작아가지고 진짜 많이 많이 작아가지고 손이 손은 작아.
어, 손 한번 봐봐. 어, 그래도 저보다 크신데요?
아, 그래?
어.
저 죄송한데 둘이 소개팅을 하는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코, 코 뭐야? 어, 어떡한 거 봐. 피부가 진짜 좋아요.
피부가 좋아. 잠깐만, 몇 살이지, 주완이?
저 스물여섯 살이에요.
몇 년생이죠, 그러면?
스물여섯에 이런 피부라고?
구십구 년생.
그리고 지금 주완 씨가 지금 여기 약간 구렛나루 쪽에 땀이 흐르고 계세요.
맞아요?
어.
땀 flirting 뭐야?
더워요.
아, 왜?
<laughs>
어? 뭐야? 어깨 flirting 뭐야? 와, 이거 뭡니까?
이러면 우리 좀 안 돼요, 이러면.
너무 이렇게 흘리면 안 돼요. 와, 지금 일단 주완이의 눈을 보면 요즘 대세가 이런 눈이지 않습니까?
예. 와.
무쌍에 살짝 속에, 어? 잠깐만, 피곤하면 쌍꺼풀 지겠는데?
속상 같은데?
네, 맞아요.
잠깐만요, 열어볼게요. 커튼을 열어라. 음.
와, 눈이 약간 그런 느낌이다. 멍멍이 눈이다. 너 멍, 멍멍이 눈.
본인은 어떤 종이라고 생각해요? 멍멍이 중에.
그러니까 허스키?
오! 근데 우리 주완이는 웃을 때가 너무 매력 있지 않아?
네.
그러니까 강아지상인데 웃음까지 이렇게 예쁘다. 그 사람을 홀리는 거죠.
음. 어.
예. 사실 제 기억에는 저랑 대화하는 그날은 이렇게 성격이 막 이렇게 밝지 않았던 기억인데 말수도 좀 적고 어떻게 된 거야 그 사이에?
아, 그 당시에는 제가 운동을 그만두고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서.
운동?
운동이라뇨.
무슨 운동이요?
무슨 운동? 아! 너 축구였지?
맞아요.
어? 아!
맞, 맞아요.
정말! 너
진짜요?
네.
축구! 그래서 내가 얘 다리 근육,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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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제야 정확히 기억이 났습니다.
잠깐만.
아, 얘가 축구를 한 축구선수 출신의 부상 때문에 축구를 관두고 뭐 서울에 올라와서 배우가 되겠다, 모델이 되겠다 뭐 이랬던 애인데 골키퍼였나 얘가?
어머머머머.
맞습니다.
오, 진짜요?
아!
와, 기억력 뭐야? 무섭다, 이 정도면.
선우야, 골키퍼예요.
네.
아, 골키퍼. 네. 잠깐만, 골대를 지키는 수호자?
예.
나를 지켜주는 그런 느낌?
어떻게
뭐야?
깝하고 있네. <laughs> 그래서 그때는 약간 체중이 좀 더 나갔어.
맞아요.
어.
되게 건장한 체격이었는데
어.
건장한 것도 좋아요.
아 진짜요?
네. 마른 것도 좋고 건장한 것도 좋아요, 저.
지금 딱 중간.
중간도 좋아요.
중간도 좋아요.
미안한데 이거 방송이잖아.
<laughs>
이게 찐으로 그럴 거야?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인간 줄자 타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키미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키미세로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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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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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백팔십오가 넘고 신발이 약간 굽 있는 걸 고려하여
어.
네네.
응.
팔십육, 칠?
정확히 얘기해 주세요.
팔십육.
팔십육!
육!
정답은요?
정답입니다.
딱 백팔십육의 그 스네야.
너 진짜 키미세구나.
네.
나의 시간.
인간 저울.
인간 저울 이거 맞춰야 되는데 큰일 났네. 요즘 계속 틀리고 있어. 잠깐만. 하나, 둘.
잠깐만, 그렇게 웃지 않으실게요.
나 진짜 어, 주아이 때문에 미치겠네. 하나, 둘. 음. 칠십은 일단 넘어서 칠십오, 육 정도까지 갈 수 있겠다. 칠십오 갑니다. 칠십오.
와 진짜 칠, 칠십오예요.
와! 드디어 저울의 기능이 다시 돌아왔다.
네.
살아났다. 자, 팔십육에 칠십오.
칠십. 나 너무 좋아하는 스펙이야, 진짜.
앉아, 가서.
아니, 아까 전에 근데 배우 하시기 전에 모델도 하셨고 축구 선수도 하셨다고 했는데 원래 꿈은 뭐였어요?
원래는 축구선수였습니다.
음.
그래서 엄청 어린 나이부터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 축구선수로 활동을 하다가 제가 부상을 너무 많이 당해서 이제 운동을 못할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을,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어.
음.
이제 그만두면 뭘 할까 생각하다가 일단 모델을 먼저
음.
아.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러다가
그러면 축구 선수를 그만두고 뭐 방황의 시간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게 처음에 연기자가 너무 되, 하, 되고 싶었습니다.
음. 음.
그 당시에 이제 이종석 선배님, 김우빈 선배님, 저도 한번 모델 하다가 연기 쪽으로 넘어가면 어떨까 하면서 유튜브에 모델, 모델이 되는 법을
아유, 아유. 어?
아, 아, 귀여워.
검색을 했습니다. 축구 선수 하면서.
이게 뭐가 귀여워. 유튜브에서 모델이 되고 싶어. 모델 되는 법 이거 검색하는 게 뭐가 귀여워.
어, 그거 보면서 막 보면서 막 연습하고 막 따라하고 이랬을 거
어느 포인트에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집에서 혼자.
둘이 잘 맞아?
음.
어? 자리 바꿀까?
음, 아니요, 괜찮아요, 선배님.
네가 엠씨해.
음, 아니요. <laughs> 음, 아닙니다.
보조개이. 그래서 어 검색했어.
네. 검색해서 사진을 찍고 메일로 보내면 회사에 그러면 이제 연락이 오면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촬영하고 메일로 보냈어요.
오, 음, 음.
축구선수 하면서 다 너무 운 좋게 회사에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 우리 주완 씨가 또 스타들의 등용문이라는 학교 이천이십일로 데뷔를 했거든요.
네.
어? 거기 요한이 나왔던 건데 그게?
아, 맞아요. 요한 씨도 나오셨.
거기에서 무슨 역할을 했을까?
음, 음. 태권도부 주장 역할 했었어요. 그죠?
맞아요.
제가 또 태권도도 이 단 출신이거든요. 금강맞띠? 태권도 몇 단이세요?
저 이 단.
어? 오! 뭐야, 검은 띠?
절로 가서 해. 둘이 같이 놀아.
응. <laughs> 아니에요, 선배님.
전 좀 쉴게요. 힘든데.
선배님 없으면 안 돼요.
예, 자중해.
네.
네. 제가 만나자마자 꼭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 boys love, 이게 비엘, 비엘인데 이 비엘 러버들 사이에 진짜 다 뒤집어 놓은 작품이 연애 지상주의 구역입니다.
네. 예.
이 작품은 우리 주완이한테 어떻게 갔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비엘이다 그런 걸 떠나서 음. 사람 대 사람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비엘 작품을 너무 해보고 싶었어요.
음,
배우로서 저한테 있어서 진짜 많이 성장할 수 있고 좋을 거라 생각을 해서 그래서 회사한테도 비엘 꼭 해보고 싶다, 도전해보고 싶다라고 말씀도 드렸었고요.
음, 그렇지. 음. 오.
그래서 이렇게 오디션 기회가 와서
음. 혹시 감독님이나 제작팀에서 걱정했던 거는 없어?
네. 걱정했던 부분은 일단 제가 연기를 많은 경험이 없다 보니까 이제 연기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걱정은 좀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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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또 이제 실전에 강한 편이어서 네.
오, 실전파.
어, 잠깐만. 아, 얘 미치겠네.
왜요? 왜요? 왜요?
얘는 이거 너 병이야.
응?
너 귀여운 척하는 거 너무 병이야.
아 근데 이게 제가 억지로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습관입니다.
응.
입을 이렇게 내밀고 있는 게.
그러니까 그게 병이라고. 어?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너 이걸로 감독님한테 오케이를 받았구나?
그게 조금 컸던 것 같습니다.
저거 봐!
약간 네,
맞지?
아, 있네. 아, 뭔지
약간
뭔지 알지?
알겠다. 아, 이렇게, 이렇게.
저, 넌 하지 말고.
<laughs> 아니, 그럼 그때 당시에 인기가 어느 정도였어요?
일단 왓챠에서 일 위 하고요.
와.
음.
중국 쪽에서 반응이 엄청 커가지고 해외 팬미팅도 이제 나갈 기회가 많이 생기고
그래.
개인 팬미팅도 했어요?
네.
와. 네.
아니 근데 이 비엘 같은 경우에
네.
네.
또 사실 막 게이들만 보는 줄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원래 여성분들이 되게 많이 보거든요.
네네네. 아, 아, 그럼요.
예.
예, 진짜 많은 이 컨텐츠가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하는 장르여서 여기에 등장하는 남자 주인공들이 정말 탑스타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예.
손석구 배우도 옛날에 약간 퀴어물을 잠깐 찍었던 기억도 있고, 이재훈.
어, 그래요? 오. 아.
이재훈 배우가 옛날에 데뷔 때 그걸로 대박이 나가지고 대스타가 됐잖아.
음.
다음은 누구다?
차주완.
야, 차주완.
음. 주한증의 배우 롤모델은 누구예요?
이준영 선배님 좋아합니다.
아, 어, 우리 우리 보석 나왔던
보석함 나왔었던. 예.
네, 네.
준영이?
디피에서 선배님 처음 보고, 네, 그때 너무 연기 잘하셔가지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어, 악역, 악역.
그 다음에 이제 준영 선배님 나왔던 작품을 거의 다 봤거든요.
아,
보석함들 처음에 이제 준영, 준영 선배님 나오시는 거 보고 그때부터 이제 입문해서 다 챙겨봤습니다.
아.
주한증 그러면 네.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눈빛이 좀 똘망똘망한 거 보니까 혹시 똘똘한 사람 좋아하시는지.
너 뭘로 엮으려고 그래 지금?
똘망똘망 똘똘. <laughs>
저는 키도 안 보고요.
음.
만났을 때 편한 사람이 좋아요.
아. 얘기 통하지, 얘기.
제가 만났을 때. 네, 말 잘 통하고 제가 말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제가 쉴 새 없이 떠들어도 뭐라 안 하는 사람, 제 말 들어주는 거 좋아하는 사람.
음. 음. 어. 어. 똘똘이 요쯤에서 궁금한 거 하나 있을 텐데.
엠비티아이요?
예.
<laughs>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엔에프피입니다.
오!
아, 진짜요?
이엔에프제이. 예.
씨유티 아니에요?
에?
죄송해요.
씨유티? 아, 잠깐만.
씨유티가 뭐야?
씨유티.
응?
미쳐. 와, 진짜 직구죠?
우리 주한이의 매력을 본격적으로 자랑할 시간입니다. 요즘 보석함 자랑이 꽁트하는 거잖아요.
네.
비엘물을 한번 준비해봤어요.
너무 좋아.
이름하여 게이연애 지상파주의 구역이라고 지상파 방송에서 절대 못 다룰 작품이에요.
음.
사십 년 만에 입어보는 교복인데, 자,
예. 아, 어색해. 몇 년 만에 입어보는 거야?
어, 어, 지금 오, 약간 이렇게,
<laughs> 아, 뭐야? 같은 교복 맞아?
야.
작아가지고.
어, 같은 거 맞아, 우리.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대작을 한번 찍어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저는 그 연지구에서 제일 설렜던 씬이 그거거든요.
네.
빗속말 씬.
어, 봤어, 봤어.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지?
어머! 김털털 선수! 그 기계체조!
아, 예, 맞아. 아, 저예요. 아, 아, 네네네네.
김털털 선수 맞죠? 코를 무슨 기계로 밀은 거예요? 너무 잘생겼다. 우리 사진 찍어요. 아,
사진만 찍고 빨리 꺼져.
어,
<laughs> 찍어요.
어, 터프하다. 아, 잘생겼다, 김털털 선수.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네, 감사합니다.
네.
명심해. 너 존나 내 거야.
네, 주인님. 오늘부터 전 당신 것이에요.
자, 주완아, 나는 그러면 귀여워 씬을 한번 해보도록 하는 거예요. 음, 음,
귀여워.
저 얼만큼 귀여워요, 선배? 음.
못하겠어요.
커트!
벌써 우리 주완이랑 이별해야 될 시간이.
어, 아쉬워요.
이렇게 불러주셔서 제가 너무 좋은 추억 만들고 가는 것 같고요. 요즘에 많이 힘들었었는데 선배님 덕분에, 또또님 덕분에 정말 기쁘게 많이 웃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떻게 좋은 에너지를 좀 불어넣어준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음, 보석함 봐서 알죠? 당하기, 해주기 골라야 됩니다.
원래 해주는 거 좋아하는데
음.
어?
오늘은 당하고 싶습니다.
큰일 났다, 이제.
응.
파란색을 고르셨습니다.
파랑, 오, 파랑 좋아하네, 파랑. 자, 뭐라고 써있나요?
뭐예요?
비엘, 비엘 스킨십 너무 <laughs>
비엘 스킨십, boys long 스킨십.
스킨십.
내가 하고 싶은 스킨십을 십 초간 길게 할 거야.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십 초 사드릴게요, 선배님.
네. 네, 알겠어요. 아주 자, 아주 자, 자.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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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주완아, 주완아! 주완아, 우리 사진 찍자. 오랜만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좋았지.
네.
어, 우리 근데 교복이 보니까 너무 이게 새롭다. 어, 귀엽다.
그러니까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은근 잘 어울려요.
어, 좋아. 우리 주완이 일로 와.